나는 사천왕도 없는 찐따다.
조심해야지.
세간에서는 나 같은 사람을 사업진이라고 부른다. 이런 내가 건방지게도 악몽의 틈 퀘스트에 도전해보았다. 과연 나는 살아서 돌아갈 수 있을까? 악몽의 틈에 입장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. 조금 무섭기도 하다. 음, 역시나 다른 던전들처럼 입구에는 엔피씨가 한 명 배치되어 있었다.
깔보지 마라. 시작이다.
그럼 시작해볼까? 먼저 장승의 송곳니를 드랍하는 낙귀부터 잡아보았다.
일 번 부대, 오 번 일 번 부대,
초선의 먹잇감인 화속성인데다가 뇌전주가 걸리는 녀석이다.
일 번 부대,
체력도 검창병 정도의 수준으로 사천왕이 없어도 쉽게 잡을 수 있는 수준이다. 첫 번째 임무는 이 악몽아귀를 백오십 마리 잡는 것인데 이 녀석들은
시작이다. 깔보지 마라.
일 번 부대,
시작부터 내게 악몽이란 무엇인가를 가르쳐 주었다. 화속성인 낙귀에게 들어갔던 삼만 칠천의 데미지는 카운터 속성인 뇌속성을 만나 이만큼이나 감소하였다. 그리고 이 잔인한 녀석들은 그걸로도 모자라 죽음과 동시에 백매 비슷한 스킬을 시전하는데 여기에 스치는 순간 요단강행을 면치 못한다.
오 번 일 번 부대,
도발부는 진작에 꺼버리고 한 부대만 잡는데도 이건 좀 아닌 것 같았다. 무녀의 위기는 모르겠고 이 컨텐츠가 위기에 빠졌다. 맞다. 생각해보니 그게 있었다. 기간제 호선이 인형, 그래, 바로 이거야. 그렇게 탄생한 호선 초선 이격수 메타.
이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오 번 일 번 부대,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
클리어 타임이 삼 초 이상 줄어든 모습. 솔직히 기대 이상이다. 지옥 같았던 악귀 백오십 마리 잡기는 끝이 났다. 다음은 추격귀 백오십 마리 잡기.
육 오 번 사 번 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
마찬가지로 낙귀와 같은 화속성이며 뇌전주를 통해 쉽게 잡을 수 있는 녀석이었다.
오 번 부대
이격수에 어느 정도 적응하고 나니 이건 정말 신세계였다. 진작에 이렇게 할 걸 그랬다.
오 번 일 번 부대
이제 이 층으로 이동이 가능해졌다. 첫 번째로 상대해볼 녀석은 반갑게도 화속성이었다.
오 번 부대 사 번 일 번 부대
어? 기대도 안 했는데 의외로 뇌전주가 걸린다. 일단은 한 부대만 잡아보자.
오 번 부대 일 번 부대
음, 이건 두 부대도 충분하겠는데?
육 오 번 부대 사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오 번 부대 일 번 부대 오 번 부대 일 번 부대
경험치는 이 정도 나오는데 화염거인이 천만 정도 나오니까 거의 두 배인 셈이다. 사냥도 안정적이라 다음 경변 때는 무조건 여기로 와야겠다. 다음은 거국이라는 녀석이다.
오 번 부대 일 번 부대 오 번 일 번 부대
마찬가지로 뇌전주가 걸리지만 쳐다도 보기 싫은 뇌속성이다. 안정적으로 잡을 수 있었지만 초선으로 여길 사냥할 이유는 없었다. 어쩌다 보니 여기까지 와버렸다. 두 부대는 꿈도 못 꾸기 때문에 도발부 끈 상태로 한 부대만 잡아보자.
육 번 부대 사 번 부대 육 번 부대 사 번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번 부대 사 번 일 번 부대
오늘은 사천왕 없이 악몽의 틈 이곳저곳을 돌아보았다. 사천왕이 있으면 너무 좋겠지만 나 같은 질겜 유저는 그냥 연기나 잡으면서 천천히 하나씩 조합을 맞춰나가는 게 좋을 것 같다. 영상 끝.